안녕하세요.
제이슨킹 수학입니다.
네, 그러세요?
달팽이는 일 분에 오 센티미터를 가고, 가 달팽이는 일 분에 오 센티미터를 가고, 나 달팽이는 일 분에 육 센티미터를 갑니다. 같은 곳에서 같은 방향으로 동시에 출발해 달팽이가 이십오 센티미터를 갔을 때 어느 달팽이가 몇 센티미터 더 앞서 있을까?
왠, 왠지, 왠지 한 것 같은데, 이거?
달팽이는 다리 없습니다. 음, 이거 달팽이 없다고.
응? 응?
아, 아니요, 이거 아니에요.
응, 옛날에 찍었지 않았나? 그거 문제, 뭐, 달팽이 다리 없다고 네가 저번에 찍었었잖아.
달팽이는 다리 없습니다.
달팽이 다리 없어?
네.
만들었어, 내가. 그래서 이십오 센티미터 갔지?
네.
그럼 오 분 된 거지?
네.
얘는 오 분 만에 삼십 센티미터 갔지? 그러니까 나가 오 센티미터 더 갔지?